Light of my life, you're the one in my life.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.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.
사랑했지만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가슴 내 거다. 와. 아, 그래도 승부는 승부니까, 그래도 룰은 룰이니까 한 번 더 기회가 있습니다. 기회가 때 원래 이렇게 제기를 잘 차시나요?
아닙니다.
아, 원래 제기를 잘 차는 건 아닌데 상품에 눈이 멀어서, 상품에 눈이 멀어서 제기를 잘 차게 됐다는, 갑자기 잘 차게 됐다는 말씀 한번 해주셨는데, 그래도 이 차 시도 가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, 출발! 하나, 둘, 아, 네. 그래도 축하드립니다. 이렇게 해서 제기차기, 네, 남아있습니다. 아, 남아있습니다. 몇 개 차셨는지 보셨어요?
예, 열한 개.
열한 개. 우리 아버님께서 몇 개 가능하십니까?
옛날 젊었을 때는 한 오백 개씩 찼는데, 예, 모르겠어요. 한번 해봐야, 해볼.
왕년에는 오백 개, 지금은 잘 모르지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, 출발! 하나, 둘, 아, 둘. 오백 개에서 <laughs> 많이 뺀 두 개, 두 개. <laughs> 자, 이 차 시도 준비. 네, 한 번 더 있습니다. 출발! 갑니다. 하나, 둘, 아, 네. 오백 개 택도 없습니다. 네. 약속은 약속입니다. 우선은 원주에서 오신 아버님께 선물로 드려보고요. 접수.
아빠 나오라고요. 아빠 빨리 빨리 옆에 쓰시고 하나씩 손잡이 쪽으로, 손잡이 쪽으로. 아빠 빨리. 아 잠깐만.
어어, 자, 자, 과연.
박수. 자, 지금부터 이거 아버님, 아버님, 아버님 밑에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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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졌어요.
자, 자.
아버님, 아버님 어디 계세요? 어, 감사합니다. 가시면 돼요. 가셨어요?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니 아니 박수는 이따가. 아니 박수 이따가 정신 사나워서. 둘, 셋. 다 같이 시작! 박수. 어, 잠깐, 잠깐, 잠깐. 잠깐. <laughs> 아니, 아니, 그만. 재밌는 거. 허! 우와!
헉! 두 바퀴. 박수 주세요. 왼손. 아, 왼손. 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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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응이 없으니까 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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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려운 거 등 뒤로.
드립니다.